그러면 1억 원에서 보장 한도가 1억 5천만 원으로 바뀌는데요. 이러한 추가 진단에 대해서 3개 회사만 명확하게 보장된다는 문구가 있고요. 나머지 회사는 오늘은 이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실 때 제가 11개 손해보험사의 운전자 보험 이 보험료를 비교해드렸는데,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보험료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실 때는 보험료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운전자 보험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운전자 보험이 아닙니다. 가입 시기에 따라서, 가입한 상품에 따라서 보상이 가능하기도 하고 보상이 불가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세부 내용까지 비교해서 100점짜리 운전자 보험 설계안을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례입니다. 신호위반으로 전치 7주의 상해를 입혔습니다. 피해자가 합의금으로 6천만원 제시하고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 합의는 절대 없고 오직 처벌만을 원한다고 합니다. 원만한 합의가 어려워서 이 공탁 제도를 활용을 해서 법원에 공탁금을 넣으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운전자 보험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에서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1번, 2번 회사 같은 경우는 4천만원 100% 선지급, 3번, 4번 회사 같은 경우는 2천만원만 선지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입한 상품에 따라서 이 보장의 조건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5년 최신 운전자보험 비교 자료를 통해서 어떤 회사가 가장 운전자보험 조건이 유리한지 말씀을 드리고 설계안과 보험료까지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부 약관 내용까지 비교해서 운전자 보험을 설계를 했고요. 과거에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신 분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운전자 보험 점검을 받아보시기 바라고요. 새로 가입하실 분들도 오늘 영상 꼭 참고해서 운전자 보험 가입하시길 바랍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사례입니다. 차량 정차 후에 급하게 내리느라 기어를 드라이브에 놓고 하차를 하였다고 합니다. 차량이 움직여서 지나가는 행인을 그대로 부딪혀서 중상해를 입었다고 하네요. 비탑승 중 사고가 발생한 거죠. 이런 경우는 2024년 4월 이전에 가입하신 분들은 보장을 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현재 운전자 보험에서는 보장이 가능하고요. 급발진 사고, 전기차 화재 사고에 대해서도 법률 비용도 요즘 운전자 보험에서는 보상이 가능합니다. 100점짜리 운전자 보험 이대로만 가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운전자 보험 상품을 이해하기 위해서 운전자 보험이 어떨 때 보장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자동차 보험과 어떤 부분이 다른지 기본적인 개념을 먼저 정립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교통사고를 일으킨 자가 자동차 보험 종합보험에 가입돼 있는 경우에는 공소 제기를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다음 각 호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공소제기를 할 수 있다. 첫 번째는 중대법규 위반으로 인해서 피해자가 부상을 입힌 경우, 두 번째는 중과실 유무 관계없습니다. 피해자가 사망하거나, 세 번째 피해자가 중상해를 입은 경우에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소제기를 통해서 처벌을 받을 수가 있죠. 그럼 재판 과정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부분은 뭘까요? 바로 피해자의 손실 복구 노력을 얼마만큼 하였는가, 피해자와의 합의를 받는가, 이 부분입니다. 말로만 합의할 수 없기 때문에 피해자와의 합의 비용이 필요할 거고요. 변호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변호사 선임 비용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벌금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필요할 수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은 자동차 보험에서 보장받지 못합니다. 운전자 보험에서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운전자 보험에서 구성되는 항목은요, 피해자의 합의 비용을 지원해주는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변호사 선임 비용을 지원해주는 변호사 선임 비용, 개인 대물 벌금, 이 특약이 운전자 보험의 핵심 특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운전자 보험 핵심 특약에서 회사마다 보장되는 조건, 그리고 가입 시기별로 보장되는 조건이 상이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자세하게 풀어드릴 거고요. 먼저 운전자 보험 구성할 때 자동차 사고 부상 치료 지원금 특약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운전자보험 필수 특약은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변호사 선임 비용, 벌금, 이러한 비용적인 부분을 지원해주는 담보인데요. 자동차 사고 부상 치료 지원금은 내가 가해자든 피해자든 관계없고요. 내가 운전을 하지 않아도 관계없습니다. 교통사고가 나서 내가 다쳤을 때 보장받는 금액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4급에서 1급으로 갈수록 이 부상 정도가 중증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14급이 가장 경미한 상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플랜에서는 14급 기준으로 30만원 지급받게끔 구성을 했습니다. 이 피해자와의 합의 비용을 지원해주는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어떤 식으로 보장받을 수 있는지 세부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먼저 비탑승 중 사고까지 포함이 되고요. 만약에 그럴 리 없겠지만 피해자가 사망을 하거나 중상해를 입었다 하면은 피해자 한 명당 2억 원 한도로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요. 피해자의 부상 주수가 1급, 2급 또는 3급 외에 해당하는 중상해를 입혔을 경우에는 7천만 원 한도로 보장을 합니다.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의 중상해 사고 시의 보상 조건은 원래 기존에는 검찰에 기소가 됐거나 아니면 부상급수가 1급에서 3급일 때 보장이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무단횡단하던 행인을 보지 못하고 그대로 부딪혀서 피해자 한쪽 눈이 실명이 됐다고 합니다. 부상급수는 3급, 진단주수는 3주입니다. 그런데 중상해 여부에 해당돼서 5천만 원의 형사합의를 했다고 합니다. 보통 후유장해 50% 이상을 중상해로 실무상 인정하고 있어서 중상해인 것을 확인하고 형사합의를 한 것이나 중상해 관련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은 반의사 불벌죄에 해당돼서 피해자가 가해자의 처벌을 원치 않아서 검사가 기소하지 않고 공소권 없음으로 종결 처리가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피해자 부상급수가 1급에서 3급에 해당되지 않고 검찰에 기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원래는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에서 중상해 요건에 포함되지 않아서 보장이 불가합니다. 그런데 오늘 보여드릴 플랜은요, 부상급수가 1급에서 3급이 아니더라도 검찰에 송치가 되지 않았더라도 7천만원 한도 내에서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차량 정차 후 급하게 내리느라 기어를 뒤에 놓고 하차하였다고 합니다. 비탑승 중 사고가 발생한 거죠. 2024년 4월 이전 가입자분들은 보장을 받지 못하지만 해당 플랜은 변호사 선임 비용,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이런 비용 지원 담보도 비탑승 중 사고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호 위반으로 인해서 전치 7주의 상해를 입혔습니다. 피해자가 합의금으로 6천만 원 제시하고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 합의는 절대 없고 오직 처벌만을 원한다고 합니다. 원만한 합의가 어려워서 법원에 공탁금을 넣으려고 합니다. 이러한 공탁금에 대해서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에서 보상 가능 여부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 텐데요. 해당 특약은 최고 한도로 지급을 합니다. 1억 100% 선지급이 가능하고 최대 1억 4천만 원까지 지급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공탁금 선지급 부분에서도 굉장히 유리한 플랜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탁금의 지급 조건도 괜찮고요. 그리고 개인 벌금 3천만 원, 대물 벌금 500만 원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 변호사 선임 비용 5천만 원 한도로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변호사 선임 비용 세부 보장 내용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무단횡단하던 행인을 보지 못하고 그대로 부딪혀서 중상해 의식불명 상태라고 합니다. 경찰 조사 단계 중인데 바로 변호사를 알아봐도 될까요? 경찰 조사 단계 중에 변호사 선임 시의 보장 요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따르면요, 이 중상해 사고는 내 과실 유무 상관없이 공소제기가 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경찰 조사 단계 중에서 변호사가 필요한 상황이 맞는데요. 해당 플랜은 경찰 조사 단계 중에 변호사를 선임해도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 피해자가 사망을 하거나 중과실로 인해서 1급에서 14급, 1급에서 3급 부상일 때 100% 선지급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일반 교통사고는 피해자 부상주수가 1급에서 3급일 때는 100% 선지급, 일반 교통사고 중상해에 대해서는 70% 선지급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변호사 선임비용 선지급 요건도 굉장히 괜찮다, 굉장히 우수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급발진 사고, 전기차 화재 사고 등에 대해서도 법률 비용을 보장받을 수 있는 담보도 구성이 가능하고요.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공탁금 선지급, 경찰 조사 단계 중에 중상해 사고 시에도 변호사 선임 비용 3천만 원도로 보장이 되고요. 변호사 선임 비용 선지급 요건도 굉장히 괜찮고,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중상해 사고 보상 요건도 굉장히 괜찮은 수준이다. 굉장히 가장 우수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저희가 비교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 약관상 이 운전자 보험 사실 경쟁이 강화되면서 대부분의 상품의 보상 조건이 굉장히 우수한 상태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보험탈출구 운전자 보험 추천 플랜은요, 약관 세부 내용까지 확인을 해서 소비자에게 가장 유리한 플랜을 추천해 드리고 있는데, 약관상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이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은 부상 주수에 따라서 지원되는 합의금의 한도가 상이합니다. 예를 들어서 42일에서 69일은 2천만 원, 그리고 175일 이상은 1억 5천만 원 한도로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처음에 피해자의 부상 주수가 예를 들어서 140일에서 174일이었다가 부상의 정도가 심해져서 175일 이상으로 바뀔 수 있죠. 그러면 1억 원에서 보상 한도가 1억 5천만 원으로 바뀌는데요. 이러한 추가 진단에 대해서 세 개의 회사만 명확하게 보장된다는 문구가 있고요. 나머지 회사는 명확하게 보장된다는 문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세부 약관 내용까지 비교해서 추천드리는 플랜입니다. 41세 남성은 13,915원, 41세 여성은 10,000원이면 충분하고요. 만약에 운전자보험 추천 플랜, 현 시점으로 가장 좋은 상품, 가장 보장 조건이 유리한 상품, 우리 소비자분들께서 알 수 없으니까요. 저희 보험탈출구 카카오 채널이나 아니면 위에 번호로 말씀해 주시면은 현재 기준으로 세부 약관 내용까지 비교한 추천 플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월 매주마다 변경되는 내용을 보험료뿐만 아니라 상품의 세부 내용, 약관까지 분석해서 가장 최선의 상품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운전자 보험뿐만 아니라 다른 상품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정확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